상봉재 쉼터까지 오는데 왜 이렇게 힘든 거야? 상봉재 옛길, 겉대산 옛길이죠. 터널 옆에 공원에 나와 있어요. 구름 사이로 빛내림이 아주 좋으네요. 해가 안 떠서 오늘은 아직 추운 날씨입니다. 손이 꽁꽁꽁. 영하 3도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청주는 곳곳에 등산로 시설이 아주 잘 돼 있어요. 흙먼지 털이기 아주 좋죠? 오늘 길이 되게 좋아졌어. 땅바닥이 아주 접착력도 잘 나오고 오늘은 빛이 안 내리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말이 끝나자마자 내리는데
아유, 힘들다.
일요일인데 날씨가 춥다고 회원님들이 너무 안 나왔어.
그러게.
4명이 뭐야, 4명이. 의자 의자 으이샤. 다들 일요일날 집에서 뭐 하는 거지? 다른 재밌는 일이 있나? 재밌는 거 있으면
우리를 불러주지.
그래, 우리도 불러주지. 넘어가라, 오늘은. 넘어가. 그치? 에이, 거기서 페달질을 두 번 더 해야 돼. 아재기는 아마도 이 나무와 바위 그 두 개가 눈앞에 딱 나타나니까 겁을 먹어서 그러는 것 같은데.
자, 미시의 험로 주파 능력을 보여봐. 여기 페달질을 세 번.
여기까지 오느냐고 힘이 부족해.
세 가지로 뻗은 붉은 소나무. 확연히 다른 소나무와 다르죠? 가지가, 붉은 가지가 세 가지로 뻗었어요. 참 독특하게 멋지게 큰 붉은 소나무네요. 갓대산 상봉대 옛길로 올라가는 동안 이렇게 두어 군데 선정비, 예전에 조상님들께서 그 선정을 베푸셔서 그 업적을 큰 바위에 새겨놓았다는 그런 선정비가 한 두세 곳 정도 있습니다. 이곳에도 선정비가 있죠. 바위를 조각을 해서 문구를 새겨놨어요. 병마우후 이의 장마의 선정비, 병사 이삼 마의 선정비, 병사 민지열 마의 선정비. 까마귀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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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런다. 미시 얼른 가란다. 까마귀가.
자작나무가 좋으나?
자작나무요?
어, 노란 딱지로 왜 계단 있었어?
관리하는 데니까. 자작나무가 불에 뗄 때 자작자작 해갖고 자작나무인가? 아이, 시끄러워. 갈 거야. 왜 자꾸 가래, 까마귀야. 근데 이거 자작나무 아닌 것 같은데 왜 자작나무래? 무슨 근거로? 자기 맘대로 자작나무래요? 갓대산 봉수대에 왔어요. 아직 활공장까지는 조금 더 올라가야 되고요.
일바예요?
약간
아유, 아유, 부담스러워라.
아우, 부담스러워라.
셋이 다 한꺼번에 다시? 오, 좋아. 사장님이 못 올 것 같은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이 아줌마가.
여기 살아야지. 여기 고기사 걸렸잖아.
<laughs> 아니, 여기 생각보다 턱이 높은데? 아이, 뿌얘라. 햇볕은 저쪽에 오창 쪽에 조금만 드네. 아, 미세먼지 참. 오늘은 우리 회원들이 많이 안 나오셔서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못하던 데를 연습을 하고 가기로 했습니다. 가, 가! 용기 좋게! 고봐, 되잖아.
아유,
미씨가 못하는 데 없다니까. 우리 미씨에서 엄살은 몇 년이나 더 가야지 없어질라나.
안 없어져요?
내 성격이야 그거는. 뭘 없어져 없어지게.
아니, 그렇게 힘들어, 무서워, 그러면서도 자전거를 타는 거 보면 용하니까 그러지.
무서우면 내리면 되고 탈 수 있는데 타면 되니까.
힘들으면.
힘들으면 내리면 되지.
<laughs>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하면 되고.
아유, 숨이
왜 말을 못해? 힘들면 힘들다고.
운동이 왜 힘들어야 돼?
그래야 운동되지. 얘는 숨쉬기 운동 제일 잘하면 좋은데 나는 숨쉬기가 안 돼서 그러지.
<laughs>
가만히 있어도 숨쉬기가 되면
그렇다고 운동을 하면서 그렇게 힘들어 힘들어 하고 운동을 하면 더 나아? 그렇지, 그렇게 즐겁게 해야지. 미씨 달려 달려. 미씨가 도전을 한다. 급경사에 오르막. 으쌰, 올라갈 수 있어.
여기가
에이, 올라간다. 하나 둘 하나 둘. 응원을 하면 내릴 수 없다.
와,
거뜬하게 올라가네.
참 이상한 분들이네. 이런 데를 어떻게 타고 가, 무섭게. 의자, 의자, 의자. 의자, 의자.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라. 심장 떨어질 뻔했네.
아니, 왜 타? XT로.
내가 가는 데만 살방살방 따라와. 그러면 돼.
어휴.
일로, 일로.
어디 사람인데? 미쳤나봐. 네. 가요, 가요.
누가 돌탑을 엄청 잘 쌓았네. 여기는 또 못한다 할 거고.
아니, 당연히.
많이 무서운데. 썩었으면 부러져요, 나무. 아니, 거기 미끄러운데 거기 어떻게 올라가셨대? 점프해서. <laughs> 미씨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생각보다 잘 가고 있네요.
거기 커브 꺾을 수 있을라나? 꺾어봐, 꺾어봐, 꺾어봐. 코너를 핸들로 꺾으려니까 못 꺾지. 몸으로 꺾어야지.
어이,
<laughs> 거기 왜 누울 데가 어디 있다고 거기 누울라 그래.
이 바퀴를 차선으로 밟았어. 찍 미끄러졌어.
미끄러졌으면 뭐 미끄러진 대로 가면 되지.
앞바퀴가.
바퀴가.
응. 아이씨.
아니, 왜 점점 더 실력이 없어지지?
무서워서. 이건 무서워서 못하고 있는 거야.
저런 데는 다 타던 데인데 왜 못 타?
에. 안 된다, 안 돼. 무서워. 나는 끌바 많이 할 테니까 열심히 가.
하드테일로 얼마 자전거를 쫓아가 봅니다. 안 되는군. <laughs> 역시 하드테일로 저건 무리야. 빠이빠이. 끝났어. <laughs>
그럼 어떡해.
웬만한 거는 무시하고 그냥 지나가야 되는데, 그거를 갖다가 좋은 길만 골라갖고 가려고 어떻게든지 피하려 그러니까 못한다고.
경기를 골라 다녀야지.
그게 산악자전거야? 그러려면 뭐하러 산에 와? 도로나 타지.
자전거를 믿어야지. 어느 정도는 자전거가 넘어갈 수 있다는 거를 믿어야지. 그걸 갖다 자전거는 못 믿고 무조건 산길에서 팽팽한 걸 위주로다가 찾아만 다닐라 그러니 그게 되느냐고요. 웬만한 돌뿌리나 웬만한 나무뿌리 같은 거는 과감하게 넘을 줄도 알아야지.
거긴가? 몰랐어.
회전. 여기 양안에도 다니던 데니까 설마 안 내리겠지? 내려.
에이, 망했다. 여기만 가면 되는데. 어휴, 어휴, 무서워.
안녕하세요.
어휴, 어휴, 어휴.
와, 염소다 어디 갔나? 염소가 오더니 사라졌다. 점심시간이 다 되었어요. 그래서 아는 사람들만 알고 모르는 사람들은 절대 모른다는 맛집이 있다 그래서 찾아가고 있습니다. 월호동에서 목련공원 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산골 마당.
같이 탔는데.
아, 배부른데 또 필이라. 왜? 왜? 아니야. 그래.